한겨울에도 불야성을 이루는 한국배구연맹 사무실 벽시계가 새벽 2시를 가리키던 순간 IBK기업은행 배구단 프런트 사무실 불은 아직도 꺼질 줄 몰랐다. 야근을 달래주는 인스턴트 커피 냄새와 형광등의 윙윙거림 사이로 가장 많이 오가는 단어는 단연 이소영이었다. 김희진을 보낸 충격파가 팬덤을 뒤덮은 지 두세 달밖에 안 되었건만 사람들의 시선은 벌써 다음 희생양을 찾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4억 5천만 원의 기본급과 2억 5천만 원의 옵션, 합쳐서 7억이라는 숫자를 이고 있는 이소영이 꼿꼿이 서 있었다. 방송사 스튜디오에서부터 동네 호프집 뒷자리까지 그 돈이면 외국인 특급 2명은 부를 수 있지 않냐는 투덜거림이 흘러나왔다. 팬들의 마음은 단순했다. 몸값만큼 하는 선수를 원했고 적어도 코트 위에서 흘린 땀이 숫자를 정당화해 주길 바랐다. 그러나 시즌 내내 이소영이 남긴 건 시큰둥한 표정과 어깨 통증 진단서 그리고 팬서비스 논란뿐이었다. 리시브 효율이 36%를 밑돌자 희망 고문이라는 단어가 댓글창 최상단을 차지했고 공격 성공률이 5% 아래로 떨어지자 고액 먹튀 해시태그가 하루 만에 50만 회 넘게 리트윗됐다. 김호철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스스로 깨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인 것도 그 무렵이었다. 그 말은 호통이 아니라 구조 요청처럼 들렸다. 선수단 분위기가 박살나 있다는 소문이 가족 단톡방까지 퍼졌으니 구단이 느끼는 압박은 상상을 초월했다. 여론의 회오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IBK 굿즈숍이 내놓은 이소영 실루엣 티셔츠는 1000장 한정판 가운데 37장만 팔린 채 창고행을 탔고 홈 개막전 사인회는 신청자가 정원 절반에도 못 미쳐 무산됐다. 스폰서 기업들은 예정했던 프로모션 영상을 편집실로 되돌려보내며 계약금 삭감을 통보했다. 메인 스폰서는 이미지 개선 로드맵을 제출하지 않으면 후년 옵션을 해지하겠다는 초강수를 던졌다. 21억짜리 3년 계약은 숫자가 아니라 구단 곳간을 뒤흔드는 지뢰가 되고 있었다. 팀 내부에서도 균열음이 커졌다. 원로 코치는 몸을 아끼면 배구 인생이 짧다는 말을 돌려 하소연했고 막내 선수들은 괜히 눈에 띄면 벤치에만 박힐까라며 휴게실 소파에 몸을 웅크렸다. 베테랑 세터는 밤마다 영상 분석실 불을 켜두고 섀도우 토스를 반복했지만 정작 받아줄 공격수의 실루엣은 비어있었다. 그 틈을 타고 이소영 방출 가시화 기사 한 줄이 팬덤을 뒤집어 놓았다. 팀 해체를 걱정하던 일부 팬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안도의 숨을 쉬었고 다른 쪽에서는 또 선수 탓만 한다며 프런트를 질타했다. 협회 규정상 시즌 중 트레이드를 성사시키려면 상대팀 샐러리캡 외국인 슬롯 보상 선수 리스트까지 맞춰야 한다. 프런트는 새벽 내내 엑셀 시트를 돌려 연봉 50% 보전 유망주 2명 시나리오가 현실적이라는 결론을 냈지만 문제는 받아줄 팀이 없다는 것이었다. 상위권 팀은 케미를, 중위권 팀은 돈을, 하위권 팀은 미래를 고민했다.
그 와중에 삼성화재가 관심 흥국생명 리스트에 올렸다 같은 설익은 정보가 V리그 카페를 도배하며 클릭 장사를 부추겼다. 코트 밖이 시끄러울수록 선수단은 말랐다. 5연패가 이어진 2라운드 막바지 김호철 감독은 비디오 회의 대신 선수 전원을 밤하늘 아래 잠실 트랙으로 끌고 나갔다. 트랙 5바퀴째 숨이 턱까지 차오른 이소영은 처음으로 선배에게 나 무서워라며 속내를 털어놓았다. 선배는 걸음을 멈추고 무서우면 뛰어, 공이 널 기다리게 해라고 답했다. 그 말을 들은 신인 리베로는 울컥 치솟는 무언가를 삼키며 더 속도를 냈다. 그러나 프로 스포츠는 서정적 순간만으로 살아남지 못한다. 팬들이 원하는 건 기록이자 승리다. 12월 크리스마스 매치, 이소영은 끝내 코트에 서지 못했다. 관중 412명, 전년의 절반에 불과했다. 구단이 준비한 불꽃놀이 세리머니는 1분 만에 끝났고 화약 냄새만 체육관을 맴돌았다. 통로를 빠져나가던 팬들은 우린 선물이 아니라 숙제를 받았다는 말을 남겼다. 마침내 연봉 재협상 테이블이 열렸다. 김호철 감독 단장 재무팀장이 나란히 앉은 자리에서 이소영은 출전율 60% 달성 시 연봉 100% 지급, 미만 시 30% 삭감이라는 파격 조항에 서명했다. 겉으론 구단의 승리 같았지만 선수에게도 마지막 증명 기회를 준 절충안이었다. 팬들은 이제라도 뛴다면 용서 이러다 은퇴 전에 게임도 못 뛴다며 갑론을박을 벌였고 이소영은 또다시 침묵을 택했다. 하지만 변화는 조용히 찾아왔다. 새해 벽두 그는 개인 돈을 들여 트레이너를 고용했고 카페도 한 달 휴업 공지를 띄웠다. 구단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새벽 2시 개인 훈련 브이로그엔 마사지건 소리와 땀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체육관 바닥이 그대로 담겼다. 조회수는 단숨에 20만을 넘어섰고 댓글 분위기는 그래, 이제 시작이야로 바뀌었다. 팀 동료들도 변화를 느꼈다. 스파이크 훈련 때 더 깊게 무릎을 굽히는 모습, 신인이 실수하면 먼저 등을 두드리는 모습이 구내 방송에 흘러나왔고 라커룸 공기엔 미세한 온기가 돌았다. 운명의 컵대회. 조별리그 1차전에서 김호철 감독은 선발 아웃사이드 히터로 이소영을 투입했다. 첫 서브가 엔드라인을 찍자 7억 원짜리 한숨은 오랜만에 환호로 변했고 이어진 랠리에서 세 번의 블로킹 포인트가 터졌다. 공격 성공률 42%, 리시브 효율 48%, 팀은 2-1 승리. 기자들은 부활의 서막이라 썼고 팬들은 한 경기로 용서 못한다면서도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 진짜 시험은 리그 재개 후 첫 홈경기 상대는 김희진이 옮겨간 현대건설이었다. 예매 서버가 열리자 1만석 티켓이 5분 만에 매진됐다. 체육관 대형 스크린엔 7억의 증명, 오늘이 마감일 카운트다운이 떠있었고 세 번째 랠리에서 터진 백어택 뒤 이소영의 포효는 준비되지 않은 진심이었다.
풀세트 끝 3-2 승리, 공격 26점, 블로킹 4개, 리시브 효율 45%. 5세트 13-13에서 찍어내린 라인샷이 비디오 판독 끝에 인으로 판정되자 전광판엔 새로운 서막이 떴다. 경기 뒤 그는 오늘 달린 숫자는 제 값입니다. 내일은 더 달릴 겁니다라며 짧고 굵게 말했다. SNS에는 이제 믿어볼 만하다, 한 시즌은 더 지켜보자는 상반된 반응이 동시에 올라왔다. 물론 승리 하나가 모든 걸 해결하진 못한다. 남은 24경기 플레이오프에 가려면 승률 6할이 필요하고 구단 재정 압박은 여전하다. 하지만 달라진 건 분명 있다. 땅만 보던 선수가 몸을 던져 다이빙 리시브를 시도했고 동료들과 주먹을 맞부딪히는 루틴도 생겼다. 작은 변화는 경기력을 움직이는 동력이 된다. 팬들은 새 서사에 목마르다. 몰락 후 부활은 언제나 매혹적이지만 그 과정 전체를 함께 체험하는 생생함이 진짜 가치다. 이소영은 지금 그 리얼리티의 중심에 서 있다. 결국 배구는 숫자와 사람이 어우러진 서사 예술이다. 높이 쌓은 블로킹 벽도 땀으로 얼룩진 코트도 전광판에 찍힌 연봉도 결국엔 사람이라는 두 글자로 귀결된다. IBK 프런트는 리빌딩이란 허울 좋은 말 대신 책임을 입에 올리기 시작했고 팬들은 티켓 가격보다 더 비싼 박수를 증명하고 있다. 남은 건 이소영이 자기 이름 앞 거대한 가격표를 땀으로 덮는 일뿐이다. 다음 홈경기는 사흘 뒤, 표는 이미 매진됐다. 그날 체육관은 휴대폰 플래시로 은하수를 만들 것이고 7억 원짜리 무대 위 180cm 인간의 스파이크가 코트를 찍는 순간 숫자는 점수로, 점수는 서사로 변한다. 우리는 그 이야기를 증언하기 위해 숨을 삼키고 승패와 관계없이 한 점 한 점에 열광한다. 그것이 스포츠이고 이것이 IBK가 되찾고 싶은 궁극의 브랜드 가치다. 선택은 남았다. 관중은 용서를 줄 수도 냉혹한 심판을 내릴 수도 있다. 구단은 이적 시장에서 다시 칼을 뽑을 수도 회유에 손을 내밀 수도 있다. 무엇보다 이소영 스스로가 자신에게 냉정해야 한다. 밤늦은 훈련장에서 눈을 감고 서브토스를 느껴보라. 팬들이 원하는 건 화려한 인트로 음악이 아니라 땀과 파열음으로 직조된 진짜 경기다. 그 공 하나가 천천히 떠오르는 순간 당신은 이미 7억 원보다 무겁고 다시 뛰기 전보다 더 가벼운 사람이 돼 있을 것이다. 언젠가 시즌이 끝나고 프런트 로비에 걸린 IBK 명예의 전당 액자의 새로운 얼굴이 들어설 때 사람들은 그 선수 연봉이 얼마였지? 라고 묻지 않을 것이다. 대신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 선수, 우리를 정말 열광하게 만들었지. 그날이 오기 전까지 배구공은 멈추지 않고 조명이 꺼진 체육관엔 선수들의 숨소리가 계속 울릴 것이다. 다시 시작이다.